그날 밤 궁궐의 촛불이 하나둘 꺼졌다. 바람이 불지도 않았고 비가 내리지도 않았지만 대비전의 불빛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서서히 사라졌다. 그리고 그 자리를 대신하듯 궁궐 전체에 깊은 침묵이 내려앉았다. 조선의 궁궐은 언제나 침묵할 때가 가장 위험했다. 말이 사라진 밤에는 늘 누군가의 욕망이 고개를 들었고 그 욕망은 조용히 역사의 방향을 바꾸곤 했다. 삼경이 넘은 시각, 왕은 어둠 속에 홀로 앉아 있었다. 잠은 오지 않았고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이 가슴 한가운데에 오래 머물러 있었다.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미 무언가가 시작되었다는 느낌만은 분명했다. 그때 급하게 달려오는 발소리가 정적을 갈랐다. 숨이 찬 기척이 문 앞에서 멈췄고 잠시의 망설임 끝에 떨리는 목소리가 어둠을 깨웠다. 전하, 큰일이옵니다. 왕은 고개를 들지 않았다. 놀라지도 다그치지도 않은 채 그저 어둠을 바라보고 있었다. 마치 이미 이 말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처럼 말이다. 대비마마께서 방금 승하하셨나이다. 그 말이 끝나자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무겁게 가라앉았다. 왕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슬픔 때문도 충격 때문도 아니었다. 그는 이 순간이 언젠가 반드시 오리라는 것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 어머니의 죽음은 끝이 아니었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시작이었다. 그녀가 살아있는 동안 억눌려 있던 욕망과 숨죽이고 있던 음모, 감히 드러내지 못했던 권력의 손길들이 이제는 서로를 밀치며 수면 위로 떠오를 것이 분명했다. 멀리서 종소리가 울려 퍼졌다. 느리고 무거운 그 소리는 피할 수 없는 예고처럼 궁궐 안을 천천히 채워나갔다. 왕은 마침내 낮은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드디어 시작되는구나. 그 말에는 슬픔보다 각오가 더 짙게 묻어 있었다. 이곳은 조선이었고 지금은 조선 후기 순조 이십칠 년의 가을이었다. 외척과 대신들의 힘은 이미 왕권을 잠식하고 있었고 조정은 겉으로만 평온한 얼굴을 유지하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왕 이현이 있었다. 지혜로웠지만 너무 오래 버텨온 왕, 결단을 미뤄온 대가를 이제 막 치르기 시작한 군주였다. 그리고 그는 혼자가 아니었다. 겉으로는 단정하고 온화한 왕비민씨, 충성을 입에 달고 사는 대신 김대감, 그리고 그림자 속에서 조용히 권력을 노리고 있는 박판서까지. 이들 모두가 같은 왕좌를 바라보고 있었지만 각자가 꿈꾸는 왕좌의 모습은 전혀 달랐다. 왕은 한동안 말이 없었다.
촛불이 흔들릴 때마다 벽에 드리운 그림자가 일그러졌다. 궁궐은 조용했지만 그 침묵은 숨을 쉬고 있는 듯 무거웠다. 대비의 죽음은 하나의 끝이 아니라 문이 열리는 소리처럼 느껴졌다. 누군가는 이 밤을 기점으로 움직일 것이고 그 움직임은 반드시 피로 이어질 것이다. 그날 밤 궁궐의 어둠은 유난히 붉게 느껴졌다. 아직 피는 흐르지 않았지만 예언처럼 그 색은 이미 번지고 있었다. 궁궐의 새벽은 늘 고요했지만 그날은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다. 상복을 입은 궁인들이 분주히 오가고 있었고 중전궁 안에는 낮은 흐느낌이 끊이지 않았다. 왕비 민씨는 창가에 서서 그 풍경을 말없이 바라보고 있었다. 눈가에 맺힌 눈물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슬픔에 잠길 시간은 길지 않다는 것을. 대비의 죽음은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궁궐 안 모든 균형을 무너뜨릴 신호였기 때문이다. 상궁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고개를 숙였다. 진지를 올려야 한다는 말은 형식에 불과했다. 왕비는 고개를 저으며 창밖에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안에는 불안이 스며 있었다. 이제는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다는 사실이 마음을 짓눌렀다. 그때 문이 열리며 발소리가 울렸다. 김대감이었다. 그는 늘 그렇듯 공손한 태도로 절을 올렸지만 왕비는 그의 눈빛에서 미묘한 조급함을 읽어냈다. 예전과는 다른 기운이었다. 김대감은 주위를 한번 살핀 뒤 낮은 목소리로 말을 꺼냈다. 대비의 승하로 조정의 흐름이 바뀌고 있으며 이제는 스스로를 지켜야 할 때라는 말이었다. 그 말은 조언처럼 들렸지만 동시에 경고처럼 느껴졌다. 왕비의 시선이 그에게로 옮겨갔다. 전하가 자신을 의심하고 있다는 말이 이어졌을 때 그녀는 잠시 숨을 멈췄다. 듣고 싶지 않았던 말이었지만 부정할 수도 없었다. 궁궐의 공기는 이미 변해 있었고 왕의 마음도 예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그녀 역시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다. 김대감은 한 걸음 더 다가왔다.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라는 그의 말은 마치 이미 정해진 미래를 전하는 듯 했다. 왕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가 물러난 뒤에도 중전궁은 쉽게 평온을 되찾지 못했다. 왕비는 홀로 남아 천천히 숨을 고르며 생각에 잠겼다. 슬픔과 두려움 그리고 분노가 뒤섞여 마음을 어지럽혔다. 그녀는 깨달았다.
이제 궁궐에서는 눈물보다 선택이 먼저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선택이 자신을 어디로 데려갈지 아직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것을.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대비의 죽음으로 시작된 이 균열은 곧 더 깊은 어둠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점이었다. 대전은 낮에도 차가운 공간이었다. 대비의 장례를 논한다는 명목으로 대신들이 모였지만 그들의 시선은 서로를 향해 있었다. 누가 먼저 말을 꺼내느냐에 따라 조정의 흐름이 바뀔 수 있는 자리였다. 왕 이연은 높은 자리에서 그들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겉으로는 차분해 보였지만 그의 눈빛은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있었다. 침묵 속에서 사람의 본심은 가장 쉽게 드러난다는 것을 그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 김대감이 먼저 입을 열었다. 대비의 장례는 국장으로 치러야 한다는 말은 틀리지 않았다. 하지만 그 말에는 충정보다 계산이 섞여 있었다. 곧이어 박판서가 반대의 목소리를 냈다. 국고를 걱정하는 척했지만 그 역시 다른 셈법을 품고 있었다. 두 사람의 말이 오가는 동안 왕은 그저 듣고만 있었다. 잠시 후 왕의 낮은 목소리가 대전을 가로질렀다. 장례의 규모가 아니라 충성의 진위를 묻는 말이었다. 그 순간 공기는 눈에 보일 만큼 무거워졌다. 김대감은 급히 무릎을 꿇었다. 충성을 외치는 그의 목소리는 크고 또렷했지만 왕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말이 끝나자 짧은 웃음이 흘러나왔다. 왕은 이미 알고 있었다. 이 궁궐에서 충성은 가장 값싸게 쓰이는 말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말 뒤에 숨겨진 얼굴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도. 그날 대전에서 누구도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균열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 해가 기울 무렵 궁궐은 다시 고요해졌다. 사람들의 발소리가 줄어들자 어둠은 더욱 빠르게 스며들었다. 왕비는 처소 뒷마당에 홀로 서 있었다. 바람에 나뭇잎이 스치며 작은 소리를 냈다. 그 소리마저 신경이 쓰일 만큼 그녀의 마음은 예민해져 있었다. 그때 상궁이 다가와 한 통의 편지를 내밀었다. 보낸 이는 알 수 없었다. 다만 급하게 전해졌다는 말만 남았다. 왕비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봉인을 풀었다. 편지의 내용은 짧았지만 무게는 가벼워 보이지 않았다. 왕이 자신을 의심하고 있다는 말, 대비의 죽음을 둘러싼 소문, 그리고 믿어서는 안 될 인물의 이름. 문장을 읽을수록 손끝의 감각이 사라지는 듯 했다. 편지는 손에서 떨어졌고 촛불이 흔들렸다. 왕비는 바닥에 떨어진 종이를 다시 집어들었다.
그 끝에 찍힌 붉은 인장은 그녀의 불안을 확신으로 바꾸기에 충분했다. 그날 밤 왕비는 잠들지 못했다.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생각이 엉켜 있었고 어느 하나 쉽게 정리되지 않았다. 의심은 씨앗처럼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아직 아무것도 확실하지 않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다. 이제 궁궐에 믿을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이었다. 같은 시각 궁궐 밖에서는 다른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었다. 김대감의 사저 안쪽 불빛이 거의 닿지 않는 서재에 몇 사람이 모여 있었다. 그 자리는 공식적인 만남이 아니었다. 박판서는 느긋한 태도로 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의 말투에는 여유가 있었고 표정에는 확신이 서려 있었다. 마치 이미 결과를 알고 있는 사람처럼 보였다. 편지 이야기가 나오자 김대감의 얼굴이 굳었다. 서로를 시험하듯 말을 주고받았지만 결국 진실은 숨길 수 없었다. 의심을 퍼뜨리기 위해 의도적으로 만든 흔적이라는 사실이 드러났다. 대비의 죽음이 자연사가 아니라는 말이 흘러나왔을 때 공기는 한층 더 차가워졌다. 그 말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라 되돌릴 수 없는 선을 넘었다는 선언처럼 들렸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다. 협력자이면서 동시에 가장 위험한 존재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그들은 멈추지 않았다. 그 순간 서재 바깥에서 아주 미세한 소리가 났다. 누군가 지나간 흔적처럼 느껴졌지만 아무도 확인하지 않았다. 이미 그들의 시선은 더 큰 권력을 향해 있었기 때문이다. 어둠 속에서 계획은 더욱 선명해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 그림자는 조용히 궁궐 안으로 스며들고 있었다. 며칠 뒤 대비의 죽음에 대한 소문은 조정 안팎으로 번지고 있었다. 사람들은 낮은 목소리로 이야기했고 그 낮은 목소리들이 모여 커다란 파도가 되고 있었다. 왕은 그 흐름을 막지 않았다. 오히려 지켜보고 있었다. 밤이 깊어지자 왕은 홀로 서책을 덮었다. 눈은 글자를 보고 있었지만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었다. 그의 머릿속에는 반복되는 질문 하나가 맴돌고 있었다. 누가 진실을 숨기고 있는가? 그리고 누가 그 진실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때 내관이 조심스럽게 들어와 보고를 올렸다. 궁궐 뒤편에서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되었다는 말이었다. 왕은 고개를 끄덕이며 짧게 명했다. 지켜보라. 아직은 건드릴 때가 아니라는 뜻이었다. 그날 밤 왕은 처음으로 확신했다.
이 싸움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끝을 봐야 하는 싸움이라는 것을. 며칠 후 새벽 궁궐 안은 비정상적으로 분주했다. 대비의 침전에서 새로운 물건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퍼졌다. 작은 약통 하나였다. 겉보기에는 평범했지만 문제는 그 안에 남아있던 흔적이었다. 의관은 말을 아꼈지만 얼굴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자연사라 하기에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았다. 소식은 곧 대신들에게도 전해졌다. 김대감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고 박판서는 애써 표정을 숨겼다. 그 미묘한 차이를 왕은 놓치지 않았다. 왕은 공식적인 조사를 명했다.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말과 함께였다. 그 말은 곧 안전한 자리가 더 이상 없다는 선언이었다. 궁궐 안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사람들은 서로를 피했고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조심스러워졌다. 진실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조사가 깊어질수록 실타래는 한 방향으로 모이고 있었다. 편지, 약통, 증언들. 서로 연결되지 않을 것 같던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을 만들고 있었다. 왕비는 결국 왕 앞에 불려왔다. 그녀의 얼굴은 평온했지만 손끝은 숨길 수 없었다. 왕은 그녀를 오래 바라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믿고 싶었다는 말이었다. 그러나 왕은 더 이상 감정만으로 판단할 수 없는 자리에 있었다. 왕비는 모든 것을 부인하지도 인정하지도 않았다. 다만 자신 또한 누군가의 함정에 빠졌을 수 있다고 말했다. 그 말은 변명이었지만 완전히 거짓은 아니었다. 그날 이후 왕비의 처소는 조용해졌다. 문은 닫혔고 출입은 엄격히 통제되었다. 궁궐 안에서 그녀의 이름은 점점 입에 오르내리지 않게 되었다. 결정적인 밤은 비와 함께 찾아왔다. 김대감의 사저가 급습당했고 숨겨져 있던 문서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 안에는 모든 계획의 흔적이 남아있었다. 박판서는 끝까지 발뺌했지만 이미 늦은 뒤였다. 증거는 충분했고 증인은 침묵하지 않았다. 권력으로 쌓아 올린 성은 생각보다 쉽게 무너지고 있었다. 두 사람은 결국 대전으로 끌려왔다. 한때 조정을 움직이던 목소리는 이제 변명으로 바뀌어 있었다. 왕은 그 모습을 말없이 지켜보았다. 그 순간 왕은 깨달았다. 배신은 늘 거창한 이유로 시작되지만 끝은 언제나 초라하다는 것을. 모든 것이 정리된 뒤 궁궐에는 다시 고요가 찾아왔다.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고 사건은 기록으로 남았다.
겉보기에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왕은 알고 있었다. 이 궁궐이 완전히 안전해지는 날은 결코 오지 않는다는 것을. 권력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욕망이 따라온다는 사실을. 왕은 창밖을 바라보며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오늘의 승리가 내일의 평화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그는 왕으로서 남아있어야 했다. 역사는 이렇게 기록될 것이다. 대비의 죽음과 그 뒤에 숨겨진 음모, 그리고 한 왕의 결단을. 그러나 기록되지 않는 것도 있다. 그날 밤 왕이 홀로 남아 느꼈던 고독과 무게였다. 그리고 그 무게를 견디는 것이 왕이라는 자리에 앉은 사람의 숙명이라는 사실이었다. 왕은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사람들은 모두 물러났지만 궁궐은 여전히 숨을 죽인 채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가 지켜낸 것은 왕좌였지만 그 대가로 잃은 것은 너무도 많았다. 이제 그는 안다. 권력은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또 다른 누군가를 희생시키는 선택의 연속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선택의 무게는 결국 왕 혼자 짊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바람이 불어와 상복 자락을 스쳤다. 왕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아직 나라에는 수많은 밤이 남아있었고 그 밤마다 또 다른 선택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 터였다. 그는 다시는 흔들리지 않겠다고. 그러나 다시는 잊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되뇌었다. 이 왕좌가 피와 눈물 위에 세워졌다는 사실을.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